레이븐2가 오늘 개봉했거든요. 개봉이라고 하긴 뭐하고 뭐 오픈한 거죠. 8시에 오픈했는데 그래픽 봤어요. 방송 다 이제 프로모션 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래픽을 봤는데, 그래픽은 뭐 티저랑 비교해가지고 뭐 훌륭하진 않아 보입니다. 그냥 전형적인 요즘은 그냥 일반적인 게임 수준? 거기다가 뭐 뽑기랑 아가쇼 있고 그냥 전형적인 리니지 like 게임? 거기다가 뽑기도 좀 뽑는 거 봤는데 조금 극악의 확률? 영웅 뭐 지금 뽑는 데는 500만원 정도 들어가더라고, 하나 뽑는데. 근데 이제 나중에 되면은 영웅 뭐 10,000원 하겠죠. 거기다 프로모션까지 들어간 게임이니까 뭐 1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건데, 근데 넷마블이 좀 머리를 잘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유저 입장에서는 넷마블은 또 리니지 라이크 만든 그냥 개 잡게임 만든 망게임 만든 게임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회사로서의 넷마블은 좀 성공을 했어 이번에. 제가 봐서는 회사로서의 넷마블은 어차피 기업은 이윤을 추구해야 되는 게 목적이거든요. 욕을 아무리 먹든 뭐 그런 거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욕을 안 먹고 돈을 벌지 않을래, 욕을 먹으면서 돈을 벌래 했을 때 기업은 원래 욕을 먹으면서 돈을 버는 게 맞아요. 그런 거 관련해서는 제가 봐서는 레이븐2는 성공을 좀 했어요. 일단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넷마블에서 이번에 나온 게, 이전에 나온 게 아스달 연대기거든요. 그러니까 리니지 라이크 게임을 연속으로 두 개를 냈어. 똑같은 회사에서. 그러니까 넷마블 런치를 들어가 보면은 레이븐도 나오고 아스달 연대기도 나와요 지금. 그냥 대가리가 달려있는 사람이라면은 아, 이게 리니지 라이크가 돈이 되는구나, 욕을 존나게 먹고 리니지 베꼈다고 하고 뭐 프로모션이 들어가든 referral이 들어가든 상관이 없구나, 돈이 벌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근데 하나는 referral을 줬고 하나는 프로모션을 줬어요. 두 개는 좀 다르긴 해요. 둘 다 돈을 써가지고 광고 홍보를 노리는 건 맞는데, Referral은 BJ들한테 돈을 안 줘요, 현금적으로. 그러니까 BJ들끼리 노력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referral 같은 경우는 일단은 BJ들이 뽑아가지고 전체 과금 금액의 몇 프로를 1등부터 몇 등까지 퍼센테이지로 나눠준다. 그러니까 그 BJ들이 나 1등이네? 아니면 나 이렇게 referral 해주는 애들이 많네? 나 1000명 referral 해주네? 근데 과금 보니까 한 10억 돼 있네? 내가 1등이니까 여기서 한 5억은 가져가겠네? 자발적으로 존나 열심히 하는 게 referral이고, 이번에 레이븐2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입니다. 이거는 그냥 현금을 줘버리는 거예요. 뭐 한 달에 5억 준다 쳐, 10억 준다 쳐. 메이저들은 뭐 리니지 W처럼 받겠죠. 5억에서 10억 사이를 월마다 받을 거 아니야. 근데 이번에도 또 짧게 주는 게 아니라 한 6개월? 최소 6개월 정도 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5억씩 계산을 하더라도 30억이란 말이지. 한 명당. 메이저 기준으로. 학고들은 그 정도 못 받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뭐 30억을 내가 6개월 동안 받았어. 뭐 한 달에 5억을 받아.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상대방, 그러니까 이번에도 좀 생각을 잘한 게 뭐냐면은, 어차피 리니지 라이크는 지금은 예전처럼 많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리고 프로모션이란 게 생겼기 때문에 BJ들도 옛날처럼 자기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받은 금액에서 일정 부분 어느 정도 남기고, 그러니까 내가 5억 받았으면 30억, 총 30억 받으면은 20억은 내가 놔도 내가 나머지 10억은 다시 게임에 박아줄게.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응? 근데 이것도 상대방 BJ랑 얘기를 하죠. 야, 너랑 나랑 적이지만 야, 20억은 놔두자. 나머지 10억으로만 한 달에 뭐 과금 1억씩만 해가지고 5억 받으니까 한 달에 1억 넘기지 말자. 한 2억 넘기지 말자. 한 달에 5억에서. 그렇게 해야지 서로 이게 아다리가 맞거든요. 왜냐면은 같은 돈을 받았는데 한 명은 5억을 써버리고 한 명은 1억을 써버리면 5억 쓰는 애가 이길 거 아니야. 그럼 상대가 안 돼버려요. 재미도 없고. 이게 엎치락 뒤치락 이겼다가 졌다 이겼다 졌다 해야지가 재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걸 다 맞춰줘. 요즘은 감정 싸움이 아니라 어차피 모든 시나리오를 다 그리고 가는 거기 때문에 다 친하고, 게임상에서만 저 씹새끼 뭐 이러는 거지 실제로 만나면 다 친해요. 다 친하고 BJ들끼리 친하고 다 예의도 있고 매너도 지키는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게임하다가 이기면 지고 씹새끼 하면서 그렇게 재미를 주는 거지. 하나의 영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넷마블에서는 이번에 하나는 referral, 지들끼리 알아서 존나게 경쟁을 해라. 그래서 돈을 가져가라. 하나는 프로모션, 좀 유명한 BJ들, 메이저 BJ들 몇 명 해가지고 싸움 시켜가지고 그 팬덤끼리도 싸우게 해주고, 거기다가 학고도 좀 써가지고 소개도 해주고 현금을 주고. referral을 해도 돈이 남고 프로모션을 해도 돈이 남아요. 뭐 기본적으로 뭐가 더 효과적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뭐 매출이 나와봐야겠지. 근데 아무래도 뭐 프로모션은 현금을 주는 거니까 BJ 입장에서는 프로모션이 좀 더 낫죠. 왜냐면은 내가 돈을 받아버리면은 거기를 내가 얼마까지 뭐 10억 받는다 치면은 5억은 내가 빼고 5억은 쓰겠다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referral은 내가 뭐 얼마까지 하고 얼마에 들어올지 그거를 정확하게 계산할 수가 없거든요. BJ 입장에서는 뭐 얼마 안 돼? 뭐 이렇게 계산을 해야겠지만, 아무튼 넷마블이 이번에 아스달 연대기, 레이븐2 둘 다 욕을 존나게 먹고 똑같습니다. 아스달 연대기 처음에 오픈했을 때도 리니지 라이크다, 과금 존나 심하다, 이런 욕 많이 먹었고, 지금도 오늘도 똑같아요. 레이븐2 오늘 뭐 메이저들 켜가지고 1000명? 뭐 보고 있잖아. 10,000명도 보고 욕 존나, 다 댓글이 다 욕이에요. 뭐 뽑기 확률 이러냐, 망했다, 망게임 하는데 상관없어. 어차피 돈 쓰는 놈은 돈 씁니다. 그리고 그 매출이 이미 게임 금액을 넘어섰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시하는 금액을 이미 벌었어. 계속 나올 겁니다. 계속. 앞으로 계속 나올 거고, 프로모션 기간이 끝났을 때는 이제 확 떨어지겠죠. 프로모션 기간 때까지는 확 빠는 거고, 이 메이저 BJ들 프로모션 끝나면 떠나잖아요. 계속 할 수 없어요. 절대 무조건 떠납니다. 그렇게 되면은 그때 다 떠나고 게임 남아있는 사람들끼리 뭐 1억, 2억, 10억 쓴 계정들 500만원, 300만원, 200만원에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게임 나머지들끼리 설거지하고, 또 레이븐3 나오면은 프로모션 또 들어가서 또 10억, 100억 쓰다가 또 프로모션 끝나면은 또 그 한 10억 쓴 계정들 10,000원, 20,000원, 100만원까지도 사고팔고 하다가 레이븐4 나오면은 또 들어가고, 그냥 무한 반복이에요. 무한 반복.
K님 슈퍼채팅 15,000원 감사합니다.
가돈.
아, 닥치고 카톡 보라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게임은 어차피 지금 해봤자 메이저 BJ들 독점적인 그거기 때문에 나중에 주말쯤에 한번 레이븐2 한번 해볼게요. 그래픽은 다 봤어요. 다 봤고 리니지 라이크인 거 다 봤어요. 다 봤고 설명을 해준 거지. 내 방송 보는 형들은 절대 안 하지. 내 방송 보는 형들은 절대 안 하지. 알고 있지. 할 사람이 없죠. 지금 저기다 뽑기에다가 500만원 써가지고 영웅 뽑아가지고 할 사람 없죠. 여기서 씨 5만원 깎아달라고 난린데. 아무튼 레이븐은 오늘 안하고 주말쯤에 한번 돌려볼게요. 고맙습니다.